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이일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플러스 퓨리월드가 출시되었습니다. 우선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위유로 발매된 게임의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해상도와 초당 프레임에서 개선이 있었고 일부 편의성 관련된 수정사항이 포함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추가사항은 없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스위치로 마리오 신작이 발매된다고 해서 헐레벌떡 달려오신 분들에게는 아쉬운 이야기겠네요. 뭐 그래도 워낙 좋은 평가를 받았던 작품인지라 아직 이 작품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후회하지는 않을 거예요. 게임 방식은 스테이지를 하나하나 클리어해가는 코스 클리어형으로 깃발을 잡으며 스테이지가 클리어되는 방식입니다. 스테이지 안에는 숨겨진 요소로 그린스타와 스탬프가 존재하며 그린스타를 일정 개수 이상 모으지 않으면 플레이할 수 없는 스테이지들이 존재하죠. 게임 자체는 정말 심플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쓰리디 마리오인 만큼 불편한 조작감이 있어요. X축, Y축 조작은 비교적 괜찮은데 Z축 이동에서는 불편한 순간들도 존재하고 카메라 시점도 마음대로 바꾸지 못해서 플레이에 지장을 주는 순간이 왕왕 있었어요. 그런데 재밌었어요. 닌텐도의 게임 철학을 정말 확실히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이 작품은 내러티브가 강하지 않습니다. 골을 향해 달려가는 플랫포머 게임이죠. 그래픽도 사운드도 딱 이천십삼 년에 발매된 게임의 수준입니다. 그래도 재밌어요. 메인이 되는 액션키는 고작 세 개뿐임에도 플레이하는 즐거움이 살아있습니다. 질릴 틈이 없는 다양한 기믹, 스케일이 크진 않지만 화려한 그래픽, 오픈크리틱 점수 구십삼 점을 허투루 받은 건 아니네요. 기본적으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지만 매니아를 위한 고난이도 요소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토리가 없는 게임에 대해서는 다소 부정적인 편이지만 이 마리오가 주는 플레이 경험은 평가절하할 수가 없네요. 뭐 근데 이건 옛날에도 극찬받았던 게임을 스위치로 이식한 작품일 뿐인 거고 사실 진짜는 퓨리월드죠. 퓨리월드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와 유사한 샌드박스 탐색형 게임으로 각종 미션을 통해 고양이 샤인을 모으고 거대화해서 퓨리쿠파와 싸우는 구성을 하고 있죠. 뭐 쓰리디 월드 엔진을 사용하고 대부분의 리소스도 쓰리디 월드 것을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게임 스타일은 완전히 다르죠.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이게 또 seamless로 맵이 이어져 있거든요. 묘하게 스케일이 커진 느낌이 든다랄까? 느낌뿐입니다. 진엔딩을 보는 것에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대부분의 플레이어라면 적게는 여섯 시간, 많게는 열 시간 정도면 이 게임의 컨텐츠를 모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디세이와 비교해보자면 다양한 즐길거리가 존재하는 하나의 거대한 왕국은 있지만 이 왕국이 가진 컨텐츠 자체는 풀 프라이스급은 아니다 라는 거죠. 분량만이 단점일까요? 각기 개성이 있는 섬들을 배치해놓고 미션을 깰 때마다 맵의 구성이 약간씩 바뀌기는 하지만 결국은 맵 하나를 여러 번에 걸쳐서 재활용하는 구성이고 아이템의 기믹이나 보스전 등은 많은 부분을 쓰리디 월드의 것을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반복은 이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인 퓨리쿠파와의 대결에서도 나타납니다. 월드를 탐색할 때 일정 확률로 등장하는 퓨리쿠파와 기가고양이 마리오와의 대결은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처음 몇 번은 연출에 감탄하게 되고 이 보스전을 즐길 수 있지만 엔딩에 도달하기까지 이 보스전은 커다란 변주 없이 반복되게 됩니다. 패턴을 조금 더 다양하게 추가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재밌어요. 아, 재밌다는 얘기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밌어요. 눈에 밟히는 요소들이 제법 있지만 게임 자체가 주는 재미는 넘쳐납니다. 퓨리쿠파가 등장할 때 바뀌는 지형과 분위기는 평화로운 seamless world를 탐색하면서 느슨해진 긴장감을 다시 팽팽하게 만들어주고, 대부분의 미션들은 이 거대하고 아름다운 고양이 왕국을 탐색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게임의 레벨 디자인, 월드의 아트 구성, 긴박감을 쭉 올리는 비지엠까지 모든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게임에 대한 몰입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놓으면 다음 쓰리디 마리오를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재밌다는 이야기를 남발했지만 그래도 아쉬움은 많이 남는 작품이었습니다. 아무리 명작이라고는 해도 리마스터 이식작에 가까운 작품과 깜찍한 발상이 눈에 띄지만 풀 프라이스 제품으로 나오기에는 볼륨이 한없이 작은 작품의 합본이니까요. 하지만 뭐 위유로 발매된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를 플레이해보지 않으셨다면 망설일 필요 없이 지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리뷰가 아니었으면 저도 모든 그린스타와 고양이 샤인을 모으고 있었을 거예요. 닌텐도는 확실히 게임을 잘 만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 패키지였습니다. 이제 즐길 만큼 즐겼으니 고통도 받아봐야겠죠? 다음 리뷰 주제는 똥손 게이머가 여덟 시간 동안 이 어려운 게임을 얼마나 진행이 가능한가 라는 실험 영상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재미있게 봐주실 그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걸 약속드리며 이상 팔이팔이 리뷰의 케이만이었습니다.